둠칫 둠칫 둠칫. 의원님, 이번에 또 추석 연휴가 굉장히 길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한 2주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예.
좀 쉬셨나요?
야, 추석 연휴 하면은 보통 그 직장인들이나 일하시는 분들은 많이 쉰다고 생각하는데 정치인들은 제일 바쁠 때가 이 추석 연휴 또는 명절 연휴 이럴 때가 제일 바쁩니다.
오. 야, 의원님께서 또 인기도 많으시고 인맥이 넓으신 만큼 또 인사하러 다니시는 게 굉장히 <laughs>
인기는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laughs> 그냥 제가 많이 찾아다니는 거죠.
네, 이제 그렇게 인사드리러 다니는 것도 좋지만 가족분들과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에피소드도 좀 궁금해요.
가족들은 그 명절날 하루날 이제 그 집에서 다 모여가지고 조카 손자죠.
네.
조카 손자.
조카, 손자. 네.
조카 손자 애들이 놀러 와가지고 같이 놀았는데 그 4살짜리 애가 태권도를 배웠어요. 그래서 태권도를 이제 시험 보면서 막 이러니까
네네. 네.
약한 자를 돕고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 태권도를 배웁니다.
6살 난 누나가 자기한테는 관심을 안 보여준다고 삐져서 <laughs> 내한테 나를 아무도 안 쳐다본다고 삐져서 막 그래 하는 거 보고 너무 우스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요?
예. 예, 그래서 관심도 같이 좀 골고루 줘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면 그 꼬마 아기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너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laughs> 얘가 너무 자기 자랑을 많이 해서 그렇단다. 니는 미술을 좋아하니까 미술은 거기서 쓸 수가 없잖아.
<laughs>
그릴 수도 없고. 니도 다음에는 태권도를 배워라. 알았지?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 사랑이 충분히 전해졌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의원님께서 혹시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시다 보면은 사실 좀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일탈을 했던 경험은 없으신지?
한 3일 동안 전화기를 끊었고 절에 들어가 있다 나온 적이 있습니다.
3일 동안요?
예.
3시간도 아니고요?
3시간이 아니고 3일 동안 전화기를 끊어놓고 있었습니다.
와, 왜 그러신 거세요? 그러면은 이 의원님의 일탈이랑 관련된 저희가 콘텐츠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혹시 그릴즈 챌린지라고 아세요?
일실렌스, 예.
그릴즈 챌린지 아세요? 오, 그럼 잠깐 좀 보여주시겠어요?
말씀하십시오.
아시면? 이게 전화를 받아서 뭐 박자를 타는 그런 챌린지라고 하거든요.
Had a whole top diamond in the bottom rose gold.
따르르르르릉. 여보세요?
Hello.
둠칫 둠칫 둠칫. 네, 오늘 이렇게 박종철 의원님의 색다른 매력을 제대로 언락해봤습니다. 다음 편에는 어떤 의원님께서 나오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의원님의 매력을 언락해보겠습니다.
Unlock.
안녕!
아니, 노래를 부를까? 아리아리.
쓰리 쓰리.
<laughs> 그게 낫겠다.
<laughs>